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오늘 시장 보시면 어떻습니까? 시장 전체가 엄청난 하락 압력을 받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XRP 리플 코인 또한 우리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현재 가격 삼천칠십오 원, 전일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가는 얼마까지 내려갔습니까? 삼천이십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이유 뭐가 있습니까? 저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대외적인 이벤트, 그리고 두 번째는 단기 차익 실현에 대한, 어, 물량에 대한 매도세입니다. 자, 우선 대외적인 이벤트는 대표적인 뭐가 있습니까? 금리 부분입니다. 자, 이십구 일 뉴스 먼저 보시면요. 금리 인하 기대감에, 어, 시장은 요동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장의 예측치는 얼마입니까? 팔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자, 여전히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는 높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는 금리 부분 어떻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어, 체크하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페드워치 보-, 보시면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몇 프로입니까? 팔십칠 점 사 퍼센트고요. 어, 동결 가능성이 십이 점 육 퍼센트로 현재까지도 인하 가능성이 높고 기대치 또한 높은 현재 시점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이유 뭡니까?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자, 왜냐면 일주일 전에는 어땠습니까? 동결이 칠십구 퍼센트였고요. 자, 인하가 이십구, 어, 이십일 퍼센트였습니다. 자, 불과 일주일 만에 거의 뭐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어디로요? 인하 가능성에서 동결로, 어, 바뀔 가능성 또한 있다라는 겁니다. 자, 분명히 지금 시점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지만 여전히 시장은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뭐가 예정되어 있습니까? 여기 경제 캘린더 보시면요. 미국의 수많은 경제지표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제조 구매 관리자 지수를 포함해서요. 내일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어, 파월, 어, 의장의 연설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뒤로 이렇게 수많은 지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의 발표에 따라서, 어, 금리 부분이 인하를 하든 동결을 하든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결정을 앞두고 추가적인 변동성을 계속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트 보시면요. 자, 두 번째 제가 단기 차익 실현 물량에 대한 매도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날 보시죠.
이날 언제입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이천칠백오십 원대까지 가격이 하락했을 때 이때 들어온 매수 물량이 어딥니까? 이십사일 여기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여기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삼천오백 원 요 박스권에서 며칠간요? 육 일간 횡보 구간을 가졌고요. 그 기간 동안, 어, 수많은, 어, 투자자들이 관망을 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물량이 지금 오늘부터 매도를 했다라고 지금 매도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부터 매도를 했다라고 하더라도요, 지금 요 가격까지 최소 십 퍼센트는 수익을 봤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온 이유는요, 뭡니까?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과 지속적으로, 어, 시장이, 어, 흐지부지한 모습과 하락 압력, 그리고 하락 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불확실성과 계속되는 횡보 그리고 하락에 많이 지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현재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 어, 리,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개별적인 호, 호재, 어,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자, 오늘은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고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지금 엄청난 하락 압력 속에서 엑스알피 리플코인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기 삼천 원대 지지 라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우리는 이미 어디요? 바닥 구간을 확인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십오 년 어, 사월 유월 차트를 잠깐 보시면요. 여기 어떻습니까? 사월 달이죠. 유월 달. 사월 달도 여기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이탈했다가 다시 상승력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월 달에도 여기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이탈했다가 재차 상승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십일월 현재, 현재도 몇, 불과, 어, 이십, 며칠 전 이십일일 날 요렇게, 어, 이천칠백오십 원대를 이탈했다가 재차 끌어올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사 년 동안 어땠습니까? 자, 거의 천 원대 밑에서 몇 년요? 거의 사 년 기간 동안 횡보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엄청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고 대외적인 이벤트, 이벤트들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삼천 원대 라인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는 지난 사 년 동안 천 원대 밑에 있던 가격이 어디요? 삼천 원대로 이제 저점이 높아졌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삼천 원대가 최소 지지 라인이고 지금 현재 단가는 엄청 매력적인 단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떤 내용 나오고 있습니까? 고래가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삼 달러 향한 진짜 상승장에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하죠. 고래가 돌아왔다라는 것은 현재 지금 단가에도 고래들은 뭘 하고 있다고요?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매집과 매수의 차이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매수는 시장가에 매수를 해도 매수는 매수입니다. 자, 하지만 매집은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확실한 저점 구간을 확인하고 그리고 매수를 하는 것이 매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래들은 이렇게 매집을 통해서 비중을 늘리고 평균 단가를 낮춰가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기관 자금이 이티에프를 통해 꾸준히 유입되면서 시장, 어, 신뢰를 끌어올리고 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쉐어즈가, 어, 승인받은 미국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는, 어, 어떻게 해요? 이번 주 첫 거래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자, 연이어 이제 이 이티에프 상품들이, 어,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이 유입될 경우 삼 달러를 향한 진짜 상승상, 상승장이 열릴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 십이월에 기적은 올까? 엑스알피 다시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에 어, 극적인 어, 기사 내용을 어, 자세하게 보시면요. 자, 십이월 극적인 반등을 통해 역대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거시경제 호재와 생태계 확장이 맞물리면서 연말 랠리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랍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지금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첫 번째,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시경제 환경, 그리고 두 번째, 리플 현무 어, 이티에프 어, 활성화, 그리고 이티에프에 대한 어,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치, 그리고 세 번째, 리플의 생태계의 제도권 채택 확대가 어, 얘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리플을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는 하방 압력을 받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대외적인 이벤트, 금리 부분은 언제요? 십이월 십일일 발표를 통해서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될 것이고요. 그럼 엑스알피 리플 코인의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이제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이렇게 변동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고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되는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